네, 그럼 본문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챕터 일 읽을 건데요. 끝까지 다 읽진 않고요. 앞부분 좀 읽어보려고 해요. 오늘 첫째 시간이니까 부담 없이 조금만 읽고요. 이제 둘째 시간, 셋째 시간 앞으로 가면 갈수록 텍스트, 읽을 텍스트 양은 조금씩 네, 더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챕터 일 앞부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Hi, I'm Dory, the five-year-old blue tang fish said brightly. 자, 안녕, 나는 도리야 라고 자, 누가 얘기했어요? 다섯 살 먹은 blue tang fish가요. 동작 말했습니다. Brightly, 밝게 말했네요. 자, blue tang fish가요. 이 도리 있죠, 도리. 도리 같은 이 열대어를요, blue tang fish라고 합니다. 그냥 줄여서 blue tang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자, 이 다섯 살 먹은 귀여운 blue tang fish가 안녕, 난 도리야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네요. I suffer from short-term memory loss. 자, 행위자 누구예요? 나예요, 나. 나는 동작 갑니다. 시달려. 뭘로부터 시달려? Short-term. Long-term은 긴 거고요. Short-term은 짧은 거죠. 근데 메모리, 기억, loss는 상실. 짧은 기억 상실이니까 단기 기억 상실입니다. 근데 단기 기억 상실로 시달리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다음 이어갈게요. Dory's giant eyes slowly blinked. 자, 행위자는 누구예요? 이거예요, 이거. 도리의 큰 눈이요. 자, 동작이 blinked고요. Blink고요. Slowly는 그냥 부사라고 하죠. 그냥 껴들어온 겁니다. 도리의 큰 눈이요. 동작 뭐 했어요? 깜빡깜빡 거렸어요. 자, 근데 as she floated. 어라 어라 as 나왔네요. As. 자, 영어 공부 조금 하신 분이라면 as 정말 많이 나온다는 거 아실 거예요. 뜻도 되게 다양하죠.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도 있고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의미도 있고 뭐 동등 비교해서 쓰이기도 하고. 자, 근데 오늘 as의 핵심 개념 먼저 잡아두고 넘어갈게요. 앞으로 reading, reading 가이드에서 다루긴 할 건데요. 오늘 핵심적인 얘기는 한 번에 짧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As의 기본 개념 뭐냐면요. 이 등호 개념이에요. 등호. 이 등호 개념이 시간적, 논리적, 인과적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맥락에 맞춰서 의미를 확장시켜 적용하되 어쨌든 기본 개념은 뭐다? 이 등호 개념이에요. 보세요. 도리의 큰 눈이요. 천천히 깜빡였는데 자, 다시 행위자 그녀가 floated 떠요. 물에 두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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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 상황에서 뜨면서 도리의 눈이 깜빡깜빡 거렸습니다. 얘는 약간 시간적으로 확장됐네요. 그냥 동시 이렇게 하면서 정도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어라 어라 또 여기도 마침표가 안 나오고 컴마 나왔어요. 컴마 나온 다음에 waiting for a response. 어, 이게 덧붙여졌네요. 자, 사실은요. 중요한 건 뭐냐면 행위자 동작, 행위자 동작 할 말은 끝났어요. 누가 뭐 했다, 누가 뭐 했다 다 끝났어요. 근데 그 다음 뭐 온다고요? 이런 일이 어디서 어떤 상황에서 뭐 하면서 했다. 상황 정보가 그 다음에 덧붙을 수 있다고 했죠. 보세요. 여기는 상황 정보가 덧붙었어요. 거기다가 컴마 찍고 상황 정보 덧붙였어요. 보세요. 여러분, 컴마 무슨 의미예요? 컴마?
자, 콤마 사실 다 알고 있어요. 우리 쉼표라고 하잖아요. 쉼표. 이 마침표는 뭐예요? 마, 마침표. 마침표는 뭔가 끝났다 이런 의미고, 쉼표는 야, 끝난 줄 알았지 아니야. 한 번 쉬고 덧붙일게. 의미 자체가, 쉼표 자체가 덧붙인다는 말이에요. 자, 보세요. 문장이 쭉쭉쭉 가다가 야, 다 끝날 듯해. 근데 아직 안 끝나고 좀 덧붙일게. 상황 정보 살짝 덧붙이고 끝낼게. 그런 표시고요. 자, 그 다음에 waiting, ing 붙었네요. 여러분, 동사에다가 ing 붙으면 어떤 의미 되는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떤 의미 돼요? 뭔가 진행의 의미잖아요. ing. 그러니까 보세요. 기다리면서, 그게 진행되면 기다리면서 for a response, 응답을 기다리면서 끝입니다. 자, 이 동작이 일어났어요. 컴마 찍고 뭐 하면서? 요렇게 하면서 응답을 기다리면서 깜빡깜빡 두둥실 두둥실 떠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게 사실요, 컴마 찍고 뭔가 이렇게 ing 형태 혹은 ed 형태가 붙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를 전문 용어 어려운 말로는 분사구문이라 불러요. 근데 아, 이 어려운 말 기억하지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냥 아, 컴마 찍고 상황 정보를 덧붙였구나. 그리고 어떻게 조립하면 돼요? 의미는? 써있는 대로 의미는 파악하시면 돼요. ing의 개념 넣어서 기다리면서, 응답을 기다리면서 정도로 덧붙이시면은 정확하게 되겠습니다. 자, her parents, Jenny and Charlie, clap their fins. 어, 아까 나왔던 문장이네요. 이걸 좀 간소화시켜서 아까 썼었는데요. 행위자는 이거예요. 그녀의 부모님들, 즉 제니와 찰리가요. 자, 행위자 등장했죠. 동작은 뭐예요? clap 쳤는데 동작의 대상은 their fins, 그들의 지느러미를 짝짝짝 쳤어요. With delight. With 전치사 기본 개념 뭐, 뭐뭐 함께 정도의 개념이죠. 자, 기쁨과 함께, 기쁨으로, 기뻐서 어 잘했어 잘했어 라고 지느러미를 짝짝짝 치네요. 자, 그러면서 Yes, Jenny cheered. 그거야 라고 제니가 아주 이렇게 환호를 했고요. That is exactly what you say, said Charlie. 아빠인 찰리는 That's exactly what you say 라고 하네요. Exactly, 정확하게인데, 어, 가만. 그것이 정확하게 what you say. 이런 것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의문사가 중간에 오면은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의문사, 기본적으로는 원래 의문사 언제 쓰여요? 뭔가 물어볼 때 쓰죠. What 하면 무엇이니? 라고 물어볼 때 쓰는데, 그때는 의문사가 항상 문두, 맨 앞에, 문장의 맨 앞에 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문장의 중간에 뭔가 왔을 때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문사의 의미 가지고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의문사의 의미 가지고 덩어리. 자, 의문사 what의 의미 뭔데요? 무엇, 어떤 것이잖아요. 것, 어떤 것, you say, 네가 말한 것, 네가 말할 것. 자, 보세요. 그것이 정확히 네가 말할 것이야. 어, 말 잘했어. 그, 딱 그렇게 얘기했어야 됐어. 그게 딱 네가 말할 것이었어. 라고 아빠가 잘, 잘 말했어. 좋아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것이 것이야. 네가 말할 것이었어. 잘 말했어. 라고 아빠가 얘기하네요. 자, 다시 Dory let out a happy sigh of relief. 자, 도리가요. 어, 우리 아까 했던 거죠. Let out. Let 내버려 뒀는데 out.
뭔가 밖으로 내밀어뒀어요. 밖으로 이렇게 뿜었어요. 방출시켰어요. 뭐를? Happy sigh. 행복한 한숨을 내셨습니다. 근데 of relief. 어, 뭐냐면 안도의 한숨이래요. 자, 보세요. 우리가 우리 보통 of 이것도 어떻게 알고 있냐요? 뭐뭐의라고 알고 있죠? 오늘 첫째 시간이라서 이게 나중에 reading guide에서 다루긴 할 건데 첫째 시간에 요 of의 기본 개념도 한번 다루고 넘어갈게요. 자, of가요, 원래 뭐뭐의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잘 알고 있는 건 맞는데요. 기본 개념은 사실 조금 다릅니다. 전치사는요, 기본적으로요, 어떤 물체와 물체의 위치 관계를 표현해 주는 게 전치사고요. 원래 of는 어디서 어떤 위치 관계? 자, 보세요. 요 위치 관계를 표현해 주는 게 of예요. 어, 이거 좀 안 와닿으신다고요? 자, 뭐냐면요. 앞에 하나 물건이 있어요. 하나의 물체가 있어요. 그럼 뒤에 물체가 있어요. of는 뭐냐면요, 이 둘을 접착시켜 주시는, 주는 거예요. 접착. 자, of의 기본 개념은요, 정보의 접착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의 어떤 본질은 혹은 이것의 원래 본체는 이런 의미, 혹은 이것에 좀 자세한 정보를 덧붙여주면 이런 의미예요. 자, 뭐라고요? of의 기본 개념은 이 개념이 개념에서 이 위치 관계에서 확장이 된 건데 기본적으로 정보의 접착제, 앞에 정보와 뒤에 정보를 이렇게 붙여주는, 얘의 본질은 이거야, 얘의 어떤 본체는 이거야, 얘의 어떤 자세한 정보를 덧붙이자면 이거야, 요런 표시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볼게요. 도리가요, 내뿜었어요. 행복한 한숨을 내뿜었는데 그 한숨의 본질은 뭐냐면은 안도예요, 안도. 그 한숨에 대해서 정보를 조금 더 줄게. 이 한숨이 어디서 온 거냐면 정보를 더 주자면은 안도에서 온 거예요, 안도에서. 자, 그 개념이 of의 개념 되겠습니다. Of 역시 앞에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니까요. 이것도 그냥 한번 알아두시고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릴게요. 자, remembering things was very hard. 사물을 기억하는 것이 아주 어려웠대요. For 누구에게요? The energetic little fish. 이 활동적인 조그만 물고기, 즉 도리한테는 굉장히 어려웠대요. So her parents often asked her to practice introducing herself. 그래서 그녀의 부모님들은요, 종종 요청했대요. 물어봤대요. 그녀한테 뭘 하라고? 연습하라고. 좀 자기소개하는 거를 연습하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기억하는 걸 잘 못하니까 앞으로 사람 만날 때마다 아, 나는 이렇게 short-term memory loss가 있어요 라고 항상 말하려무나 라고 이렇게 연습을 시켰다는 거죠. 다, 다음 보시면요. The family lived in a charming coral reef home. 자, 우리 이거 아까 다뤘던 문장이랑 아까 다뤘던 문장 이걸 약간 좀 간소화시켰었어요. 보시면요. 다시 행위자 누구예요? 가족은 가족들은요. 가족들은 살았어요. 어디에? Charming Coral Reef Home에 살았대요. 자, 근데 일단은 charming, 멋진 이란 의미고 Coral Reef Home. 자, 이게 coral은요, 산호라는 의미고요. Reef는 암초라는 의미인데요. 자, 산호. 다들 알고 계시나요? 이게 열대 바다 밑에 보면요, 이렇게 아름답게 생겨먹은 요거 요거 이게 되게 식물처럼 생기기도 했는데 사실 이게 동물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 동물이 분비물 혹은 얘가 이게 죽어서 남은 시체가 딱딱하게 굳으면은 마치 암초처럼 바위처럼 딱딱해지거든요. 그래서 coral reef를 합쳐서 산호초, 아까 보신 그 산호들이 딱딱하게 굳은 것을 산호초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런 아주 멋진 산호초 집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어, 근데 문장 아직 안 끝났네요. Nestled safely behind a tall patch of seagrass. 가만, 이거 뭐야? 왜 동사가 왜 또 나와서 자리 잡다? 이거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지? 가만, 가만. 이 뒷부분 먼저 볼게요. 뒷부분. Tall patch of seagrass. 우리 아까 했던 of 나왔네요. 자, 일단 tall patch. patch 하면 어떤 작은 땅, 작은 부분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뭔가 다치면 야, 거기 패치를 붙여 이런 얘기 하죠. 그런 의미인데요. 일단 여기선 땅이라는 의미, 땅 작은 부분, 작은 땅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근데 뭔가 길게 자란 긴 땅이래요. 근데 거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붙여주자면은 얘의 본질은 뭐냐면 seagrass, 바다 잔디니까 해초. 아, 뭔가 이렇게 길게 자란 땅이 있는데 본질은 얘를 자세히 보니까 뭐라고요? 아, 해초가 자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길게 자라 있는 tall patch of seagrass. 그쵸? 여기에 근데 여기에 뒤에 nestled 되어 있대요. 자, 이 부분은요 뭐냐면요, 동사로 쓰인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nestle 하면은 기본적으로 의미가 자리 잡다 이런 동사인데요. 여기다 ed 형태를 붙이면서 수식으로 따라한 겁니다. nestle 자리 잡다, ed가 붙으면 자리 잡혀진, 자리 잡혀 있게 된 이 정도의 의미가 되거든요. 자, 보세요. 자리 잡혀 있어요. 안전하게. 어디에? 그 seagrass가 해초가 자라 있는 작은 땅 뒷부분에 안전하게 자리 잡혀 있는 그런 멋진 산호초 집에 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로 보면요, 행위자고요, 동작이고요, 상황 정보가 진행되는 와중에 이거에 대한 자세한 수식이 뒤따라 붙어 있어요. 아주 멋진 산호초 집인데 어떤 멋진 산호초 집이냐면요, 이 patch of seagrass 뒤에 안전하게 자리 잡혀 있는 멋진 산호초 집에서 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건 수식 관계인 거 보시고요. 이 수식 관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영어 수식의 어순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룰 예정이에요. 지금은 행위자고 동작이고 여기에 살았다, 어떤 집이냐면 아, 수식 관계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슥슥슥슥 의미 파악해 보시면 됩니다. 자, as 또 나왔네요. As the water's current moved. 물의 어떤 해류, 물의 움직임이 행위자, 동작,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그러면서 seagrass, 이 해초 역시도 동작, waved 했습니다. 흔들렸습니다. Gracefully, 아주 우아하게 흔들렸습니다. 자, 어디서 살고 있는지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Okay, we'll pretend to be the other kids now, said Jenny. 어, 엄마인 제니가 얘기하네요. 오케이, 좋아. 우리가 뭐뭐인 척할게. 어떤 거인 척을 해? Other kids now. 다른, 이제 다른 애인 척 할게 라고 엄마가 얘기하면서요. 자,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행동합니다. She and Charlie each took a deep breath. 제니랑 찰리가요. Took. Took 하면 take의 과거죠. Take. Take는 기본적인 의미는 뭐예요? 뭔가 취하다요. 취하다. 취하는데 깊은 숨을 취했습니까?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take a breath 하면은 그냥 그 의미, 취하다, 숨을 취하다니까 숨을 쉬다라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또 as 나왔네요. As they attempted to get into character. 그들이요, 시도해요. 시도해. 뭘 할 시도를 해요? 어, get into character. 일단 캐릭터 보시면요, 여러분 캐릭터 다 알잖아요. 캐릭터, 뭐 등장인물, 어떤 성격이라는 의미도 있고 어떤 캐릭터로 get into, 어라 어라 into도 여러분 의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Into 이거 어떤 의미예요? 그냥 in 하고요, to 하고요, 합친 거예요. In 뭐예요? 어디 안으로. to는 방향이죠. 그거 안으로 정도의 의미입니다. 자, 근데 캐릭터 안으로 get이 의미가 쓰였네요. Get. 자, 여러분 get의 의미는 앞으로 차차 여러 번 다룰 예정인데요. 기본적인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떤 상태가 변하는 의미가 있어요. 자, 상태가 변해서 캐릭터 안으로 들어가요. 그들이요, 시도해요. 시도해서 변해서 이 캐릭터 안으로 들어간다. 그 캐릭터 어떤 흉내를 내려고 하면서 그런 상황에 그 엄마와 찰리가 숨을 쉰 거예요. 자, 숨을 쉬고 캐릭터로 이렇게 그 안으로 들어가 캐릭터인 척을 딱 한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Hi, Dory, her mom said in small voice. 자, 그 캐릭터인 척을 하는 거예요. 도리야 안녕이라고 엄마가 작은 목소리로 얘기하네요. 그리고 Ahoy there, said Charlie in his best five-year-old voice. 자, 거기 안녕, 거기 hey 거기라고 찰리가, 자, 다섯 살 먹은 어린애가 아니라 아빠인데 그냥 다섯 살 먹은 흉내 내는 거예요. 그의 가장 흉내를 잘 낸 다섯 살 먹은 아이 목소리를 내면서 ahoy ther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ahoy 하면은 원래 어이 거기 이 정도의 의미인데요. 약간 뱃사람들이 주로 쓰는 말이에요. 안녕 도리야, 어이 거기 안녕이라고, 그쵸? 뭔가 어린애 목소리를 막 내네요. 그 캐릭터 안으로 get into 한 다음에 어린애 목소리를 막 내요. 자, 그러니까 the sound, 그 소리요. 부모님이 낸 소리. 자, 부, 소리는 소리인데 어떤 소리? 본질은 정보를 더 주자면은 her parents, 부모님 소리. 근데 부모님이 뭐 하고 있어요? Pretending to be little fish. 뭐뭐인 척해요. 이 조그만 물고기인 척하는 소리. 자, 얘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요, 수식의 수식 관계입니다. 자, 소리는 소리인데 어떤 소리? 부모님 소리. 부모님이 뭐 하고 있는 소리? 이 작은 작은 이 물고기인 척하고 있는 그 소리가요. 동작은 여기 갑니다. 만들었습니다. 대상은 누구요? 도리가 웃도록 만들었어요. 자, 짧게 핵심만 보면 뭐냐면요. 소리가요. 이 소리가, 이 소리가, 이 소리가요. 부모님의 소리가요. 만들었어요. 도리가 웃게 만들었어요. 자, 이 부분은 뭐다? 다 그냥 수식 관계인 거다. 보시면서 엄마가 부모님과 소리를 내니까 도리가 하, giggle, 키키키키 웃었죠? 자, 소리가 만들었다. 도리가 웃도록. 근데 한 가지 참고로 이것도 나중에 좀 다룰 건데요. 만들었어요. 도리가 그 다음 동사 원형으로 따라오고 있는 것도 일단은 잘 봐두세요. 일단 의미 파악만 일단 지금은 되면 돼요. 소리가 만들었다, 동작, 대상 도리가 웃게. 자, 그렇게 조립을 따시면 되는데, 아, 특이하게 동사 원형이 왔다. make 다음에 목적 보어로 원형 부정사가 온다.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 나중에 좀 자세히 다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의미 파악에 중, 중점 둬서 소리가 만들었다, 도리가 웃게 만들었다. 이 구조도 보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Asked Charlie. 아빠가 얘기하네요. 너 하고 싶니? Hide and seek. Hide는 숨는 거고요. Seek은 찾는 거죠. 숨고 찾고 하는 거, 숨바꼭질. 숨바꼭질 한번 하고 싶니? 라고 얘기하니까 도리가 Okay, said 도리. 도리가 얘기하네요. 자, 근데 마침표 아니라 컴마 찍고 이번에 ed 형태로 덧붙였네요. 이거 컴마 찍고 덧붙인 거 뭐랬어요? 상황 정보라고 했었죠. 자, 할 말 끝났어요. 오케이라고 도리가 말했습니다. 할 말 끝났어요. 끝났는데 그걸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상황 정보를 덧붙여주는 거예요. 컴마 치고 tickle 하면 원래 간지럽히다 이런 의미도 있고 재미있게 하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ed 형태가 되면서 재미있어진 상태로, 재미있게 된 상태로 도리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상태로 상황 정보 덧붙여줄게요. 재미있게 된 상태로, 아주 신난 상태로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빠가 얘기합니다. We will hide. 우리가 숨을게. And you count and come find us. 자, 너가 숫자를 센 다음에 come find us. 우리를 와서 찾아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I'm hiding. Jenny sang out from behind the seagrass. 나는 숨고 숨어 있지롱. 이렇게 제니가요, 엄마가요, sang out. 어, 가만 가만. 이것도 sang, sang out. 이거 어떻게 조립해야 되는 거지? 왜 out? 전치사 다음 전치사 왜 또 왔지? 어, 뭐지 뭐지? 자, 진정하시고 어떻게 조립하시면 돼요? 행위자고요. 동작이에요, 동작. Sang은 뭐의 과거예요? Sing, 노래 부르다의 과거죠. Sang, 노래 불렀어요. Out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노래 불렀다니까 바깥쪽으로 크게 소리 냈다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제니가요, 크게 소리 냈어요. 나 숨어있다, I'm hiding 이라고. 어디에서 상황 정보 덧붙여집니다. 어디로부터? Seagrass 뒤에서 숨어가지고는 나 숨어있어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이런 거 sing out, 구동사입니다. 하나씩 다 외워야 됩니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냥 상황에 맞춰서 행위자고 이 개념, 개념 맞춰가지고 의미를 조립, 조립 덧붙여서 sing이라는 의미와 out 의미 덧붙여가지고 동작으로 바로바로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넘어가기 전에 요 윗부분 아빠가 한 말 대사 중, 대사 중에서 좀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그 영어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요거 조금 이상한데 하시는 분들이 있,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요. You count, 너가 숫자를 세. 그 다음에 come find us.
와서 우리를 찾아. 어, 동사가 두 개가 연달아 붙어 있죠. 원래 학교에서 배운 문법 책에 따르면 동사가 두 개가 연달아 붙어 있는 건 조동사 말고는 있을 수가 없는데 동사가 두 개 연달아 붙어 있어요. 맞아요. 이게 원래는요. 원래란 말은 그 학교에서 배운 대로 따지면요. come and find us 이런 식으로 동사가 두 개 붙을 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and라든가 하다못해 to부정사 정도 to가 붙어 있어 줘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동사가 동사를 두 개 붙이는 좀 특이한 문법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습관적으로 동사를 두 개, 두 개 갖다 붙여 붙이는 녀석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애가 come, go, 그 다음에 help 같은 애들이 있거든요. 자, 이게 사실 동사가 그냥 특이하게 두 개 붙었다 정도로 지금은 알아두시고요. 이 부분 나중에 reading guide에서 자세히 한번 다룰 예정입니다. 그냥 어려울 거 없이. 근데 의미 파악은 어렵지 않잖아요. Come find us. 와서 찾아, 우리를 찾아. 그냥 의미를 파악, 파악 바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아빠가 너 와서 찾으려무나 라고 얘기하고 엄마 나의 벌써 숨어 있지롱 막 얘기하니까 아빠가 이렇게 행동합니다. 찰리가요, 동작 turned to face his daughter. 찰리가 동작 turn, turn, turn해서 이렇게 턴한 다음에 to face, 가만 가만 가만. face 얼굴인데? 오라 오라 뭐지? 왜 his daughter? 자, face가 얼굴이기도 하지만 이가 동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여기서는 동사로 쓰인 to부정사로 엮여 있는 동사로 쓰인 겁니다. 자, 얼굴 동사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모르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 동사화 시켜보세요. 얼굴을 동사화 시키면은 말 그대로 얼굴 동사화 시키면 맞아, 그쵸? 뭔가 마주보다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자연스럽잖아요. 얼굴의 의미가 그냥 확장되는 거예요. 자, 이게 영어의 특징이 기본적인 품사일수록, 기본적인 단어일수록 다양한 품사, 명사, 동사로 둘 다 활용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hand 이런 뭐예요? 손이죠. 건네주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우리 앞에서 place, 장소죠. 장소에 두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face, 마주 봤어요. 자, 그러니까 찰리가요. 동작 turn 해가지고 마주 봤어요. 누구를? 그의 딸을, 그러니까 도리를 마주 본 다음에 얘기합니다. Now count to ten. 이제 열까지 세려무나 라고 아빠가 얘기하네요. Dory placed her fins over her eyes and began to count while her father swam away. 자, 행위자 도리예요. 도리가요. 우리 아까 나왔던 거네요. place 뒀어요. 대상이 her fins, 그녀의 지느러미를 over, over 뭔가 덮는 개념이죠. 그의 눈을 덮어가지고 이렇게 둔 다음에 숫자를 세기 시작했네요. 자, while 하면 뭐뭐 하는 동안인데 그녀의 아빠가요. swam away. 자, swam, swim의 과거죠. 헤엄치다. 이것도 한 덩어리 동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헤엄쳐서 away 뭐예요? 멀리 개념이잖아요. 그녀의 아빠가 헤엄쳐서 멀리 가는 동안에 도리가 이렇게 한 다음에 숫자를 셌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러면서 일, 이, 삼, um, 포, um 보세요. 근데 일, 이, 삼, 어, 사까지밖에 못 세요. 기억 상실 때문에 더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사까지밖에 못 세네요. 못 세네요. 자, 이렇게 나, 얘기가 나옵니다. But that was, 그러니까 사까지밖에 못 세는 거. 그것이요. As far as she got. 어, as의 개념 나왔네요. as. as 뭐랬어요? 등호 개념, 등호.
She got, 그녀의 상태가 변해요. 그녀의 상태가 갈 수 있는 가장 가장 먼 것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일, 이, 삼, 사 계속 나아가야 되는데 사까지만 가고 더 못 가요. 왜? 그것이 그녀가 갈 수 있는 가장 먼 것과 동일한, 즉 그녀가 갈 수 있는 한계가 그거였기 때문입니다. 라는, 네, 그렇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자, 이 as의 개념, as far as 동등 비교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도 어떤 개념이 되어 있는 거예요? 갈 수 있는 그것과 동일한 가장 먼, 이 등호의 개념이 그대로 녹아 있으니까 그거 맞춰가지고 개념 넣어가지고 조립조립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got의 개념도 살짝 녹아 있어요. 아까 got의 개념이 뭐랬어요? 좀 어떤 상태가 뭔가 이렇게 약간 변하는 get into character, 캐릭터 안으로 간다 이렇게 했잖아요. 마찬가지요. 그녀가 뭔가 이렇게 간다, 그녀가 갈 수 있는 가장 먼 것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다음 보시면요. Dory uncovered her eyes and looked around. 도리가요, 행위자. Uncover, cover하면 덮는 거고요. uncover하는 게 푸는 거죠. 뭘 풀었어요? 그녀의 눈을 이렇게 딱 푼 다음에 looked around. 한 덩어리 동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look 보는 건데 around 사방을 이렇게 살펴봤어요. 자, she blinked and looked down. 여기까지 일단 볼게요. 그녀는요, 눈을 깜빡깜빡 거린 다음에 look, 이것도 한 덩어리 동작으로 보시면 됩니다. look down, 아래를 쳐다봤어요. Then rubbed her fins over the soft sand. 어, 문지르는 동작을 했는데 대상이 her fin, 지느러미를 어디에다가 over the soft sand. 이, 이 부드러운 모래 위를 이렇게 문질, 문질, 문질 거리네요. 어라? 왜 이러고 있죠? 아니, 숨바꼭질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일, 이, 삼, 사, 음, 보다 뭐 해야 돼요? 부모님 찾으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일, 이, 삼, 사 한 다음에 이렇게 한다면, 음, 나 뭐 하고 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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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래가 있네? 뭐 한 거예요? 아, 게임하던 거를 까먹은 거네요. 그죠? She had already forgotten about the game. 자, 요거 그녀는요, 행위자는요, had already forgotten, 이미 까먹었어요. 게임에 대해서 까먹었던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가만, 가만. 여기 had 피피 나왔네. had 피피. 과거 완료 나왔네요. 아, 과거 완료. 아, 벌써부터 뭔가 용어가 어려울 것 같아. 그쵸? 자, 근데 이걸 쉽게 쉽게 일단 가볼게요. 일단은요, had 피피 나중에 우리 reading guide에서 다, 자세히 다루긴 할 건데요. 오늘 기본 개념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의미를 파악할 때는요, 의미를 조립해 나갈 때는요, 사실, 그쵸? had. 얘는 살짝 무시해줘도 돼요. 원래 had 어떤 의미 있어요? have, had. 가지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그녀는 가졌다, 잊었다 이렇게 해석 안 하잖아요. 여기서 의미는 얘를 의미는 해석, 해석을 안 하죠. 뭘로 해석해요? 요걸 가지고 해석을 해요. 잊었다, 그녀는 잊었다, 게임에 대한 거를 잊어버렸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맞아요. 일단 어떤 의미의 중점은 얘한테 있는데요. 아니, 그렇다고 한다라면은 이거 그냥 과거형으로 forgot이라고 써버리지 뭐하러 그냥 forgot had 피피 형태를 썼어요. 아, 얘를 얘는요 의미는 없지만 역할은 있습니다. 보세요. had는 어떤 역할이냐면요. had는 뭐예요? have의 과거형이죠. 얘 과거예요, 과거.
자, forgotten은요. forget, forgot, forgotten. 뭐 과거 분사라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과거의 연장선상에 있어요. 얘도 과거예요. 자, had를 왜 쓰셨냐면요. 과거에다가요. 쉽게 말해서 과거를 얹어주려고 썼어요. 아, 무슨 말이에요? 아, 과거에 있었던 일인데 보통 과거보다 그냥 과거가 아니야, 얘는. 그 전에 있었던 과거야 라는 거를 명확하게 표시해 줄 때 had 피피 형태를 씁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보세요. 지금 다른 과거형들 뭐 있어요? Uncovered, looked around, blink, look down, rub. 자, 다 과거형들이에요. 자, 근데 우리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난 순서는 어떻게 돼요? 돌이켜 세보다가 어, 뭐 하고 있는지 까먹은 다음에 어, 뭐 하고 있었지? 어, 여기 모래가 있네. 오, 껌뻑껌뻑. 아래 뭔데 뭐 하고 있던 거지? 자, 보세요. 써있기는 이게 먼저 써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까먹었습니다 라는 게 그 다음에 써있긴 했지만 실제로 사실관계는 뭐예요? 얘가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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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서술 순서상 얘를 먼저 서술을 해버렸어요. 근데 얘가 먼저 있었던 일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아, 깜빡한 일을 먼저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도리가 이렇게 행동했어요. 이렇게 행동했어요. 아, 알고 보니까 게임에 대해서 깜빡 완전히 까먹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던 겁니다. 지금 그렇게 서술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동작은 뭐다? 다른 일반적인 과거형보다 조금 더 과거에 있던 일이야. 자, 과거에다가 과거를 얹어줄게. 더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과거 플러스 과거, 과거에 과거 추가요. 그런 개념입니다. 자, 읽을 때는요, 그냥 의미 파악하시면서 예로 의미 파악하시면 되는데, 아, 이게 잊은 게 조금 더 먼저 있었던 일이구나. 아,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이 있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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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에 대해서 잊어버렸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었다는 거구나 라고 의미를 하-, 파악하실 때 요 had는 의미는 넣지 않지만 아, 과거에 과거를 얹어준 거구나. 그 개념을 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고요. 리딩 훈련 가이드에서 한번 다룰 건데 어쨌든 오늘 첫 시간에 나왔으니까 그 부분, 아, 이 개념, 아, 과거에 과거 추가한 거 개념까지 알아두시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같이 읽어볼 예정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들 이어지는 학습, 여러분 혼자 리딩 하시는 부분, 또 한번 소리내서 읽어, 읽기 하는 부분까지 잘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시, 만, 같이 함께 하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